그럼 먼저 첫 번째 레신저스 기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레신저스는 저희 센터 6개월 챌린지 플랫폼이라는 창업 아이디어 사업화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으로 처음 저희 센터 보육기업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제시한 사업 아이템은 폴리머 와이어를 이용을 해서 광신호를 연결하는 DAU라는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HDMI 케이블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폴리머 와이어 기술을 활용을 하면 광신호 연결이 다이렉트로 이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광정렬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네트워크 기술 분야의 이제 패키징 기술을 이제 획기적으로 원가 절감하는 데 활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소개드릴 나인랩스는 3D 프린터를 개발하는 기업입니다. 나인랩스가 개발한 3D 프린터는 소재가 카본 파이버 복합 플라스틱 소재를 활용을 합니다. 이 소재는 나인랩스가 직접 개발한 소재로서 기존의 PLA나 ABS 수지 대비해서 높은 강도와 탄력성을 자랑하고, 또 이 소재를 기반으로 하면은 3D 프린팅 출력물을 약 20배에서 50배 정도 빠르게 출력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나인랩스가 개발한 카본 3D 프린터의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50cm 크기에 출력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기존 프린터와 다른 차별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개드릴 노드톡스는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가스 감지기를 아주 소형 사이즈로 그리고 초저전력 배터리 절전 기술을 활용을 해서 배터리를 교체하지 않고도 최대 2년 동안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스 감지기를 개발을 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사용자들의 위기 상황 시 블루투스나 통신을 활용을 해서 주변 동료들 그리고 이제 통제 관리 기관 쪽으로 와이파이로 우선 통신을 통해서 이제 위험 신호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사고 시에 빠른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제품이 개발되었습니다. 다음은 스마트 름뱅이의 신발 살균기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신발 살균기 제품은 기존에 나와 있는 신발 살균 건조기와 다르게 이중 건조를 통해서 약 30분의 건조 시간만으로도 아주 쾌적한 세균이 번식하지 않는 상태를 이제 유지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열풍 건조를 통해서 세균을 한번 죽이고 UV 살균을 통해서 이중 살균을 이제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은 웨이투메이크의 공기 살균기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광촉매 코팅 기술을 기반으로 공기 중에 있는 VOC 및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는 공기 살균기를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최대 3단계까지 공기 정화 기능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보이는 불빛을 통해서 붉은색이면 공기질의 상태가 나쁘다, 백색이면 공기질이 청정하다는 것을 육안으로 보기 쉽게 고객들에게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산에 소재한 TCMS라는 2차전지 배터리 분리막 생산에 필요한 클립을 개발하는 기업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지의 핵심은 분리막의 성능에서 좌우가 되는데요. 이 분리막은 공기가 잘 통하면서도 다공성이라는 전해질을 주고받을 수 있는 분리막의 성능이 배터리의 성능을 좌우하게 됩니다. 분리막을 이 클립을 통해서 물고 있다가 이동을 하면서 상하 그리고 좌우로 이제 연신을 하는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다 더 나은 이제 기술 개발을 위해서 상하 좌우 이제 2축 동시 연신이 가능한 클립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다음 소개드릴 제품은 코즈모스가 개발한 갈바닉 미용기기 레이수입니다. 이 레이수는 최근 이제 뉴스킨에서 생산하고 있는 갈바닉 미용기기와 동일한 성능을 자랑하면서도 가격대는 약 10만원대 미만으로 젊은 소비자들의 취향에 맞는 높은 가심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잠시 시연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스크팩을 착용을 하고 고객이 갈바닉 기기를 착용을 한 후 가볍게 3초 정도 터치를 하면은 기기가 자동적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피부의 상태를 진단하고 피부의 상태에 맞게끔 이제 적정한 갈바닉 진동을 주게 됩니다. 다음은 일락이 개발한 식물 이야기라는 가정용 식물 화분 제어 센서 모듈입니다. 고객들의 취향에 맞게 검은색, 분홍색, 초록색의 다양한 케이스들을 이제 자유롭게 활용을 할 수 있고, 이 센서 모듈을 화분에 꽂아두면 화분 속에 있는 수분과 이제 염분, 온도, 일사량 등을 측정을 해서 고객이 소유한 스마트폰 앱에 이러한 정보를 전달하게 됩니다. 주식회사 이랑텍이 생산하고 있는 고주파 간섭 제거 RF 필터를 탑재한 송수신기. 우리가 야외에 나가면 무선 와이파이 통신 등을 이용을 할 때 이제 여러 명과 통화를 하게 되면 서로 간에 이제 주파수 간섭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간섭들을 이제 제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하는 필터가 탑재된 이제 송수신기가 이랑텍의 제품입니다.
주식회사 탑앤씨가 생산하고 있는 2차 전지용 알루미늄 파우치 외장 소재입니다. 이러한 알루미늄 파우치 팩은 그 내부에 있는 전해질이 밖으로 흘러나오지 않도록 단단하게 밀폐되는 성능이 중요하고, 이제 이러한 전극을 통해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하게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업은 dry laminating 방식을 통해서 우수한 양질의 알루미늄 파우치를 아주 높은 생산 수율을 이제 얻을 수 있도록 이제 생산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엘라인이 개발한 자동 물체 크기 측정 디바이스입니다. 아마 이제 낯설게 생각될 텐데요. 우리가 건축을 하거나 할 때는 여기에서 저기까지의 거리를 측정하는 디바이스는 있지만 물건의 크기가 몇 센치 정도가 될까 측정할 수 있는 장비는 없습니다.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기에 적외선처럼 이제 붉은 표시가 나오고, 표시를 통해서 왼쪽과 오른쪽 끝을 측정을 하게 되면 길이가 24cm, 높이가 13cm 이런 식으로 크기가 표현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 제품입니다. 주식회사 대신테크젠의 전자파 차폐 소재입니다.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를 차단시켜주는 소재입니다. 실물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컴퓨터나 냉장고에 들어가는 PCB 회로에서 발생하는 전자파를 차단하기 위해서 특수한 첨가제를 활용을 해서 용도에 맞게끔 전자파를 차단하는 소재를 생산하는 기업이 대신테크젠입니다. 특히 가장 큰 경쟁력은 열을 빨리 식혀주는 효과와 같이 이 PCB에서 발생하는 열을 이제 이 전도체를 통해서 빠르게 외부로 방출시켜줌으로써 전자제품의 과열을 방지하는 데 경쟁력을 갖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다.